네, 여기는 뉴저지에 있는 한국 전쟁 기념비가 있는 곳입니다. 이곳에서 6.25 전쟁에 참전해서 죽은 전사한 뉴저지에 사는 사람들이 이곳에 쭉 이름들이 다 기록되어 있었습니다. 뉴저지 Korean War Memorial. 네, 우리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젊은이들은 다 잊어버리고 있겠지만은 우리는 한국 전쟁이라는 6.25라는 큰 전쟁을 동족 상잔의 비극을 겪은 나라죠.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전쟁에 스스로 우리는 나라를 지킬 수 없을 때 또 유엔군과 미국의 젊은이들이 6.25 전쟁에서 5만 명 가까이 전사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이 사람들이 다 뉴저지에 사는 그 사람들이 다 코리안 한국 전쟁에서 전사한 전사자들의 명단입니다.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 전쟁에서 전사를 했습니다. 이 젊은이들의 피값으로 우리나라가 자유를 얻게 되고 대한민국이
하나, 둘,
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우리나라가 우뚝 서게 됐죠. 우리는 이런 미국의 또 감사함을 또 잊어서는 안 되겠죠. 네. 할렐루야. 네, 한국 전쟁. 할렐루야. 네.